안녕하세요, 엔조입니다. 여러분들은 친구들 많으신가요? 주변에 동반자 있으신가요? 어떤 일을 하는데 같이 갈 만한 사람이 있으신가요? 저는 있습니다. 정말 일도 같이 하고 있고, 정말 나이가 들어서도 이 사람이라면, 이분이라면 같이 꼭 하고 싶다. 그리고 지금도 같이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가족 같은, 친구 같은, 그리고 파트너 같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저는 되게 복을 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그런 분들 있으신가요? 없으면 지금이라도 제가 드리는 말씀 잘 듣고요. 주변을 돌아보시고 그런 친구 한두 사람 정도, 아니 한 명이라도 좋아요. 그런 분 있으면 꼭 만들어 두시기 바라고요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어떤 길을 갈 때 사람이란 게 그렇더라고요. 만약 혼자 갈 수가 없습니다. 제가 25년도 되게 힘들었는데 혼자 놓여 있고 혼자 낭떠러지에 서 있는 느낌을 항상 많이 받았어요. 물론 요즘도 많이 받습니다. 처음에 그것하고 지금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내가 믿는다라는 거는요, 믿는다라는 건 내가 어떤 대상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. 내가 외로워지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, 내가 뭔가 어려워지지 않으려고, 이 어려운 내 복잡한 상황을 벗어나려고 했을 때 누가 이걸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이거를 억지로 나한테서 아픔을 걷어가 줄 수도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. 그렇게 느꼈을 때 결국 해야 되는 건 내가 바뀌어야 되고, 내가 뭔가 외로움을 참아내야 되고, 즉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한 상황으로 나를 데려가야 되고, 이유가 있어야 되겠고, 무작정 혼자 있는 것에 대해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그걸 즐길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즐긴다라는 표현이 좀 모호할 수 있는데요. 고독한 상황에 놓여지는 게 아니라 언제든 혼자가 될 준비, 혹은 언제든 나에게 변화가 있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였어요. 사람이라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언제나 내 옆에 좋은 사람만 있을 수 없고, 또 언제나 내 옆에 이상한 사람들만 있으라는 법은 없습니다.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한테 있는 그런 분들은 정말 내가 어렵고 힘들 때도 쭉 옆에서 봐주신 분들이에요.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지속적으로 봐준다. 네. 그러고서 정말 내가 어떠한 말을 해도 또 어떠한 상황에 놓여도 변함없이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준다. 그게 계산된 게 아니라 정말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이 느껴질 정도입니다.
아무리 좋은 사람이더라도요, 같은 방에 있어서 내가 외로움을 느끼면 그건 좋은 파트너가 아닌 것 같아요. 좋은 상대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이 방 안에 아무것도 없어도요, 너무너무 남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없고 뭐 좋은 거 하나 없는, 맛있는 거 하나 없는 그런 빈방인데도 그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방이 꽉 차지고 너무너무 행복해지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. 그게 정말 좋은 사람, 내가 진정으로 심적으로 어떤 같이 하고 싶은 파트너, 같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, 그게 내 친인척이 됐건 아니건 그건 상관없습니다. 친구가 되었건, 인생의 동반자가 되었건, 그 어떤 형태가 되었건요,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 있는지 한번 돌아봐 보시고요. 특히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일, 돈 버는 거, 사업, 그리고 그냥 친구, 뭐라도 좋습니다. 주변에 그런 분들 있는지 보시고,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자신, 우리 스스로가 그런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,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꼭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스스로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면 절대 그런 사람들 찾아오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잘난 사람은 아닌데, 힘들어도 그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고 포기만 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기회는 오고 또 좋은 인연은 생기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도 주변 잘 돌아보시고 좋은 분들 있는지, 그 다음에 내가 그런 좋은 분들을 맞이할 수 있는 소양이 돼 있는지, 그런 사람이 돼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나름의 노하우들과 이야기 갖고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. 댓글에 남겨주시면 우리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 같이 보고 공유할 수 있는 또 좋은 방법이 되니까요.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겁니다. 엔조였습니다.